우리 인간까지 오게 된 열 가지 단계. 다 기억하고 있나요? 인간까지 오게 된 열, 열 개의 생명의 열 개의 단계. 자, 빨리 적으세요. 맨 처음에. 자, 따라서 원핵세포. 자, 원핵세포. 원핵세포의 출현. 언제? 적으세요. 무조건 사십억 년 전에. 원핵세포의 출현. 이게 박테리아요. 두 번째가 뭐냐 하면 뭐죠? 진핵, 노. 광합성이요. 광합성. 생명에서 아마 세 번, 몇 개만 뽑으라도 중요한 광합성이요. 이게 두 번째 스텝이고. 자, 세 번째 스텝이 뭐예요? 세 번째가 바로 진핵세포예요. 진핵세포의 출현이에요. 자, 네 번째가 뭐예요? 그렇지. 다세포. 이건 이제 박사에서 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다세포의 출현. 자, 다섯 번째가 뭐예요? 너. 그 전에 있어요. 다세포 다음에. 이게 다세포 언제? 자, 이거 적으세요. 광합성 언제? 삼십육억 년 전. 진핵세포 언제? 대략 십억 년 전. 그 다음에 다세포, 아니, 진핵세포 이십억 년 전. 다세포 언제? 십억 년 전. 그 다음에 화석으로 남는 게 언제? 에디아카라 동물군 언제? 육억 년 전. 그 다음에 뭐죠? 캄브리아 생명 대폭발. 이게 다섯 번째예요. 캄브리아, 캄브리아 대폭발. 생명의 대폭발입니다. 지금의 모든 동물, 식물, 동물, 동물의 뿌리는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뭐예요? 이거 다 암기하시라 그러니까. No, 그 전에 동물이 어떻게 활기를 쳐, 먼저. 먼저 뭐가 나가야지? 녹색 식물의 육, 육상 진출. 예, 녹색 식물의 육상 진출. 녹색 식물 대륙, 대륙 진출, 육상 진출. 이렇게 적었어요. 자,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 바로 척추동물의 육상 진출이에요. 척추동물. 동물 육상. 이렇게 적었어요. 대륙 육상 같은 말입니다. 다 됐어요. 나머지 또 뒤에 좀 하다가 이야기 드릴게요. 자, 시간 없어요. 이거를 항상 백번 놨어요. 그래서 이번 전체 강의는 이게 진짜 이, 저, 놀라운 선택이라는 걸 여러분들 깨닫고 이걸로 갖고 계속 생명현상을 다 봐야 돼요. 자, 보세요. 원핵세포부터 그러니까 전체는 뭐예요? 세포의 출현 한마디면. 다시 이 문제도 헷갈리면 앞으로 돌아가면 돼요. 헷갈리면 아래 될 거 뭐죠? 딱 하나밖에 없어요. 세포의 출현. 다 세포의 출현. 생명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세포 출현. 아직도 그, 그 범위를 벗어난 게 없어요. 세포의 출현. 세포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다세포는 세포들이 다 모여갖고 뭐라 그랬죠? 내가 불교티비에서 그 이야기했잖아요. 함께 죽기로 계약을 맺었다 그랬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우리 동물이 출현하는 거예요. 세포들이 우리 죽으면 함께 죽는 거예요. 육십조 개 세포 함께 죽어 주는 거예요. 네, 오케이. 자, 조금 더 가겠습니다. 자, 오늘 어, 중요한 거. 자, 지금부터 어, 이 길을 빨리 적어야 돼요. 자, 먼저 줄게요. 자, 요거 중요하게 될 자, 고생대부터. 자, 한번 적어볼게요. 자, 빨리 적어보세요. 캄브리아. 영어로 적어야 돼요.
Cambrian. 캄브리안기. 자, 고생대. 그 다음에 뭐죠? 그렇지. 오르도스기. 오로비도스. O, R, D. 어, 오로도입니다. 오로, 오로도비스. 이거 자, 영어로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오로도, 비시니안. 예. 기 할 때 안 이렇게 붙어요. 형용사로. 자, 그 다음 뭐죠? 실루아기. 실루리안. 자, 그 다음에 뭐죠? Devonian. Devonian. 데본기. 자, 그 다음에 뭐죠? 석탄기 뭐죠? 자, 영어 해보세요. 굉장히 어려워요. 석탄기 하면서. 데본기까지 되는데. 석탄기는 우리 석탄에 가보면 해보세요, 영어로. 왜 이거 영어로 해야 되느냐 하면요. 무슨 자료를 조사할 때는 우리나라 말 들어가면 자료가 몇 개 없어요. 영어로 딱 키워드 들어가면 쏟아져 나와요. 자, 석탄은 뭐냐? Carboniferous. 또 C A R, Carboni, F E R O U S. Ferous입니다. 좀 스펠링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뭐죠? 페, 페, Permian. 페름기. F E R M I, 페, Permian. Permi. 있죠. Permian입니다. Permian. 요렇게. 아, 맞아. Permian. 페름기죠, 페름기. 자, 빨리. 자, 그 다음에 뭐죠? 자, 고생대 끝났죠? 그 다음에 중생대는 어떻게 되죠? Triassic입니다. 티알에이가 아니고 티알아이입니다. Tri. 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삼측기라 번역해요. A S S I C. Triassic. Triassic. 예. 자, 그 다음에 뭐냐 하면 Jurassic입니다. J U R A S S I C. Jurassic. 자, 그 다음에 뭐냐 하면, 자, 이거 백악기 어려워요. 해보세요. 어떻게? 백악기. 이제 우리 박사 선생님들 다 이제 영어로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따라서 크레타. 크레타스럽다 하면 돼요. Cretaceous. 크레타. 이게 뭐냐? 크레타에서 나왔어요. 크레타 섬 이름이 어디서 나온 줄 알아요? 크레타 말이 라틴 말로 뭔 줄 알아요? 초크란 말이에요. 백묵이란 말이에요. 백묵이 뭐죠? 우리가 다 했잖아. 그게 석회암, 석회암. 네. 그래서 스펠링이 어떻게 하냐면 크레타, C R E T A, 크레타, C E O U S, Cretaceous. 이게 백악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연결해갖고 중생대, 신생대는 뭐냐 하면 그냥 붙여버렸어요. 신생대는 복잡하게 뭐, 이게 제삼 기라 그래요. 학술 용어로 제삼 기란 말이죠. Tertiary, 따라서 Tertiary, T, T E R, T I A R Y. 스펠링 쉽잖아요. 매송매송이에요. Tertiary. 예. Tertiary. 이게 제삼 기입니다. 제삼 기. 그 다음에 제사 기가 있잖아요. 제사 기, 삼 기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건, 어, 천칠백 년도 이탈리아 지질학자가 만든 용어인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삼 기란 말은 많이 써요. 사 기란 말 쓰는데, 제사 기는 퇴적암이 아직도 딱딱하게 굳어가 암석이 되기 전 단계. 그 가장 최근 거잖아. 그래서 지질연대 제사 기라 하면 현재 시대를 말해요. 그 다음 신생대는 보통 제삼 기라 말해요. 네, 무슨 말이죠? 신생대 대부분은 시간, 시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제삼 기입니다. 그 요, 요까지 하면 다 돼요. 예. 됐죠? 요거 무조건 암기하시죠. 기본으로 뭐, 지구 표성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척추동물 진화사 뭐 연구할 때 다 기본적으로 이 시대를 모르고, 이건 뭐냐면, 신라 시대를 연구하는 사람이 신라라는 단어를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이건 뭐 반드시 알아야 되고. 자, 두 번째. 이 이름들이 어떻게 왔는가를 이제 뿌리 뽑아야 돼, 이번에. 이거 이름들 아는 게 굉장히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이름 만든 사람 두 명의 위대한 학자가 있어요. 따라서 세지윅, 머치슨. 자, 이거 지질학이라는 학문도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천팔백 년도부터 시작했어요. 자, 요거는 우리나라 말로 적을게요. 세지윅이라는 사람하고 굉장히 중요한 분입니다. 세지윅. 그 다음에 모리슨. 자, 모리슨 이 양반은 대단해요. 이 사람은 캠브리지 지질학 교수가 된 분이고, 두, 두 사람도 영국 사람입니다. 모리슨 또 유명한 지질학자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동시에 북웨일즈, 세, 세지윅은 북웨일즈요. 적었어요. 북웨일즈. 이건 역사를 좀 알아야 돼요. 지질학. 이거는 모리슨은 남웨일즈를 연구했어요. 동시에. 자, 이게 언제냐면 천팔백삼십일 년이요. 이런 굉장히 중요해요. 지질학이 이때 막 태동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 두 사람이 그 지질학의 대가가 이 남웨일즈 지방을 같이 탐사를 했는데, 자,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그 전에 이제 여러분들 먼저 이해하셔야 되는 게, 이 세지윅이 주장했던 거 뭐냐면 캄브리아기라는 걸 주장했어요. 예. 그 다음에 데본기. 예. 머치슨이요. 머치슨은 굉장히 유명한 학자, 얼마나 유명했냐면, 어, 러시아 니콜라이 황제가 초청했어요. 그래서 우랄 지방을 탐사시켜요. 그래서 나온 게 뭔 지명? 그게 바로 페름기요. 페름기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페름이란 도시 이름이요. 우랄 지방에 있는, 어, 도시인데 그, 그 도시 이름을 따갖고 지은 거예요. 그래서 페름기 이름은 나온 거예요. 어, 이 머치슨은 뭘 주장했나 하면 실루아기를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예. 동시에 데본기하고 이 사람은 바로 뭐냐 하면 페름기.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 사람들이 뭘 주장했는가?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자, 지질학자들이 어떤 지층을 발견하고 이걸 표준으로 삼아고 연구를 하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전 세계 통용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대가들이라도 목청나 계속 학회 가갖고 이거 중요하다. 요걸 중심으로서 지층을 나누면 된다라고 주장을 계속 하면, 자, 이런 많은 전문가들이 그 말이 다른 연구에서 타당하면 학계 공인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고생대 대분기를 이 사람들이 공인을 시킨 거예요. 워낙 두 사람 대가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식으로 됐나 하면, 자, 빨리 할게요. 처음에 이런 거예요. 양상이 아주, 아주 간단한 생각이에요. 이게 어떻게 분화되는가 한번 보세요. 자, 세지윅인가 이 사람이 또 조사를 해봤더니 뭔지 모르지만은 여기에 한 층이 있는 거예요. 근데 밑에 있는 층은 알아. 밑에 있는 층은 뭐냐 하니까 캄브리아기야. 약점 적을게요. 캄브리아기야. 자기 화석 노상 연구했으니까네. 근데 그 위에 무슨 한 층이 덮인 거야. 근데 예를 들면 머치선은 또 무슨 조사를 했더니 어떤 층을 조사했더니 지층을 어떻게 구분하는가 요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어요. 요거 보면. 자기는 뭔지는 모르지만은 자기가 전문으로 알고 있는 게 뭐야? 실루아기를 알고 있잖아요. 무슨 이야기냐 하면 이 머치슨은 보니까네 자기는 뭔지 모르지만은 자기가 노상 전공으로 알고 있던 기가 뭐였어요? 주장했던 게 실루한, 실루래. 자, 에스아이를 적읍시다. 실루. 예, 이렇게 적읍시다. 자, 그런데 자, 무슨 면접을 했냐면 두 사람이 공동으로 저 지층을 연구를 하 나갔는데 한 사람은 자기가 알고 있는 위에 뭐가 있는 거야. 근데 이 두 층이 같은 화석이 나온 거야. 무슨 화석이 나왔어요? 지질학이 유명합니다. 이게 필석이 나온 거야. 자, 필석. 어, 필석이라니까 뭐 이거. 자, 부필자. 이거 뭡니까? 꼭 부처럼 생겼어요. 이 화석이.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 반삭, 반생유라고 나중에 밝혀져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고생대 화석입니다. 고생대 뭐냐 하면 이게 나오면 무슨 기가 딱 확정이 돼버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상상하겠어요? 여기 있는 지층은 뭔지 모르지만은 캄브리아기보다 오래됐은 젊어요, 나이 늙어요? 젊지 됐고. 그러면 요게, 요게 같은 화석이 나왔다면 같은 시대에 됐는데, 그러면 요 층은 실루아기보다 늙었어요, 젊었어요? 늙었지. 자, 그럼 두 개 합성해 보세요. 그러면 어떤 그림이 나오느냐 하면, 자, 그러면 이제 층서가 어떻게 되는가를 요 그림 하나로 다 여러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두 학자가 모여갖고 자, 합의를 본 거예요. 뭐냐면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돼 있을 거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이렇게 돼 있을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 필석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요 밑에 있는 거는 뭐겠어요? 캄브리아기. 위에 있는 건 뭐죠? 실루라기. 그러면 요 이름 지어주면 되잖아. 가운데 있는 거. 뭐라고 지었겠어요? 오르도비스기. 됐나요? 이 원리입니다. 지층이 지는 거. 네. 화석이 발견됐는데 동일한 지층에서 화석이 발견되고 아래 우층을 알 경우에는 끼 맞추면 되잖아. 딱 붙여보면 되잖아. 이렇게 해서 나왔던 요청을 두 사람이 그러면 자 이걸 오로비두스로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오르도 비 시 안 이기로 정한 거야. 무슨 말 알겠어요? 네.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해갖고 이제 지층 이름들이 벌써 세 개 지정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각각이 나는 먼저 요 층을 조사를 했는데 이거는 가장 오래됐고 이러니까 나 캄브리아기를 하자. 이 캄브리아가 뭔 이름인지 알아요? 적어놓으세요. 웨일즈의 로마 시대 이름이요. 그 다음에 실루아하고 오르비도스는 바로 웨일즈에 있었던 로마 시대 민족, 부족, 원시 부족명이요. 부족 이름이요. 오르비도스 실루아 부족 이름이고, 어디? 캄브리아에 있는 지방의 부족 이름이고, 캄브리아는 무슨 이름? 웨일즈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웨일즈라는 게 나오는 거예요. 됐어요? 영국에 웨일즈 있죠? 그 지방이요. 그래서 지질학 어디서 생각했다? 영국 웨일즈에서 시작됐다 보도 돼요. 네, 그만 중요한 거예요. 네. 자, 그 다음 빨리. 자, 시간 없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요런 방법이 되풀이 돼갖고, 다른 지층도 그렇게 해서 다 확립이 돼요. 어떤 식으로 되느냐 하면, 또 영국에 데본셔라는 지방이 있어요. 데본셔. 데본셔라는 지방에서, 어, 뭐냐면, 이제 이쪽에 뭐냐면, 실루하고, 실루아기하고 이쪽에 석탄기, 석탄기 사이에 중첩되는 지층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 무슨 이름 붙이겠어요? 그 지방 이름 붙이겠죠? 어디? 영국의 데본셔니까 뭐죠? 데본기가 되는 거예요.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데본기. 자, 우리말 저렇게 데본기가 된 거예요. 예. 자, 마찬가지로 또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머치슨이 러시아 니콜라이 황제 초청을 받아 워낙 유명한 지질학자니까 우랄 산맥 지방을 조사를 했어요. 지층을 조사해봤더니 뭐가 있나 하니까 자기가 잘 알고 있는 <clears throat> 석탄기, 석탄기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석탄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트라이아이스기가 있는데, 이 상간에 어떤, 요거 중요합니다. 화석을 보고 알았어요. 이 상간에 석탄기하고 트라이아이스기 그 갭을 메꾸는 화석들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이 화석에서 화석을 보고 누가? 머치슨이, 중요합니다. 머치슨이 뭘 이름 붙였다? 페름기라는 이름 붙인 거예요. 그래서 논문을 발표해갖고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 이 머치슨이 우랄산맥 저 조사를 한 거는 지질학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 페름기라는 게 결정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남은 게 뭐죠? 트라이아스기는 이름이 어디서 나왔나 하면 그냥 적었어요. 그냥 다, 일단 다 하자. 트라이아스기는 어디서 나와, 어떻게 나왔나 하면 독일에서 나왔어요. 독일에 트라이아이스라는 지명이 있어요. 그 지역에서 층을 조사해 봤더니, 자, 이거 조금 어렵습니다. 어, 무슨 이야기냐면, 여 위에, 어, 이, 이 층은, 여우에는 적색층이 있었어요. 적색층은 대부분 대륙 내부에서 생깁니다. 강우량이 떨어진 대륙 내부의 적색, 양쪽에 적색층이 있고, 이쪽에 뭐, 무슨 층이 나오면 석회암층이 나왔어요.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석회암 나왔다면 뭐죠? 바닷속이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걸 뭐라 그랬냐 하면 트라이아스기라고 붙인 거예요. 삼첩기, 이렇게 삼첩. 우리나라 말로 삼첩기라고 합니다. 삼첩기. 이거는 뭐냐면 독일, 독일 지명입니다. 트라이아이스라는 게. 그치. 자, 그 정도 알아놓고. 자, 그 다음 또 빨리. 어, 자, 그 다음 우리가 아는 중생대, 주라기는 어디서 나올까, 이름. 이 기원을 다 알아야 돼요. 워낙 중요해요. 주라기는 어디서 나올까요? 산 이름입니다. 주라산, 주라산. 프랑스하고 스위스 국경 지방에 있는 그 산 이름인데 석회암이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주라산. 이쪽에서 그냥 저기서 주라산. 쥐라산. 어디에 있느냐 하면 프랑스하고 스위스 국경 이렇게 적었어요. 주라산에서 나왔고, 이거는 어, 석회암입니다. 전부 다 석회암. 이건 다, 다 단서를 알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백악기는 어디서 나왔어요? 크레타, 석회에서 나왔어요. 그냥. 저 그럼 그럼 다 이야기 끝났죠. 근데 지질학 명칭이 어떻게 붙여나 알아야 돼요. 이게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오케이.